자, 일단 여섯 번째는 협회 가입하기입니다.
バトルシティの未来は私たちが作ります。
협회는 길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클랜, 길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습니다. 뭐 보너스라든지, 보너스는 이제 남들이 얻은 혜택 같은 걸로 이제 올려가지고 이제 이런 복주머니를 열 수 있는 그런 건데, 보시면 저도 누적한 다, 누적 획득 다이아가 삼백이십칠이에요. 굉장히 많이 얻었죠. 다이아를 삼백이십칠이라 그러면은 요거 충전해서 보시면 삼백이십칠 다이아면 거의 육천 원입니다. 협회 오늘 그냥 이거 다이아만 얻은 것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그 외에도 컨텐츠가 겁나 많다. 소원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아까 봤던 그 뽑기랑 똑같아요. 금일 소원해가지고 내가 뽑고 싶은, 나, 여러분이 나한테 줬으면 좋겠는 영웅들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어. 소원을 이렇게 두 개 해놓으면은 남들이 이렇게 누를 수 있거든. 학을 눌러줄 수가 있어. 소원을 이제 이뤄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음, 조각을 이 친구들이, 클랜원들이 줄 수가 있어요. 물론 준다는 게 내가 없는, 내가 갖고 있는 걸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뽑기가 되는 그런 개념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부 같은 경우에도 기부를 하게 되면 이제 보상을 이렇게 받기 때문에, 어, 꼭 필요한 거고, 그게 참여 이벤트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 저희 길드 참여가 조금 저조하네요. 첫날인데 아, 조금 저조합니다. 조금 아쉽네요. 예, 협회 이벤트 들어가시면 슬러그 경주, 요거 이제 경주 시스템인데 제가 아마 좀 알 것 같아요. 어, 같이 모여가지고 한 여덟 시쯤에 모여가지고 같이 하는 경쟁 이벤트인데 요거 재밌습니다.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협회는 무조건 좀 들어주셔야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요 시공 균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길드들이랑 전쟁하는 컨텐츠예요. 전쟁해가지고 보상 받는 걸로 이제 경매도 할 수 있고, 슬러그 경주도 다른 길드랑 경쟁하는 거예요. 요거 재밌습니다. 어, 한번 해보시는 거 꼭 추천드리고, 협회 레이드도 있거든요. 요걸 해가지고 어, 우리 길드가 많이 밀게 되면 클리어 상자에서 이런 보상도 좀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보상이 많이 나오는데, 어, 내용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협회 연구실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어, 꼭 하시기를 추천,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협회 컨텐츠 많고 보상도 많기 때문에 꼭 들 것. 그리고 친추로 우정 뽑기 꼭 하자.
バトルシティの未来は私たち が作ります。
자, 여기 친구 쪽 보시면은 추가 신청 이런 거 막 오잖아요. 전체 동의해가지고 받고, 추, 일괄 추가해가지고 받고, 이렇게 하시면은, 예, 친구 목록에서 선물 수령이 있어요. 어, 선물 수령 쭉쭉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해주시면은 이제 우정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소환에서 보시면 우정 소환이란 게 있어요. 우정 소환도 확률이 굉장히 좋아요. 우정 소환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음, 결속. 결속 요거는 이제 이벤트 들어가시면 이 빨간 콩 되어 있는 거 동료 초대 하시면 되는데, 이게, 아, 이게 제가 지금 없어요. 음.
이게 삼십 레벨 초과 시 결속 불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초반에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삼십 레벨 이하일 때 결속해가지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요거 그 네이버 라운지 들어가시면 다들 막 결속 코드 엄청 올려놨거든요. 예, 결속 초대 코드 입력해가지고 받으시면 요거 백 개 받을 수 있습니다. 슬러그 초퍼, 어, 파편. 이게 아무리 봐도 이게 무기 같거든요. 웨폰이잖아요. 웨폰. 어, 웨폰을 만들 수 있는데 요거를, 어, 만드셔가지고 초반부터 사용하시길 바래요. 어, 저는 이거 지금 삼십 레벨 초과돼가지고 나중에 사십 레벨 만든 다음에 초대 코드를 만들어서 남들한테 뿌려야 됩니다. 이제 요거를 실수하지 마시고 삼십 레벨 초과하기 전에 요거 결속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친밀도입니다. 요게 이제 다이아벌이 핵심이에요. 다이아벌이 핵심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친밀도. 요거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친밀도라는 게 이제 뭐 라이언, 라인업 들어가가지고 내 영웅의 친밀도 이렇게 눌러서 할 수도 있고요. 이 친밀도라는 게 여기서 볼 수 있나? 이 친밀도를 이제 조금씩 올리게 되면 이제 뭐 이 레벨이니까 초면이고, 어, 삼 레벨이면, 아니, 사 레벨이면 친절이고, 육 레벨이면 화목이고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될 때마다 스토리가 해금이 돼요. 네 가지의 스토리를 열 수가 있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뭐 연애 시뮬레이션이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보상이 천차만별입니다. 오십 개의 다이아를 받을 수 있는 이 친밀도 이 보상도 있고, 우리가 보면은, 음, 오십 개네요. 왜 다 오십 개만 받았지? 그럼 또 낮은 것만 있네? 잠깐만요. 친밀도 가보면, 아, 레오, 어, 오로치아 레오나를 뽑았네. 친밀도를. 어, 뭐지? 어, 여기 있다. 유리 사카자키 같은 경우에 해피엔딩 받았죠? 백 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백 개. 특별한 결말도 백 개를 받아요. 이렇게 스토리가 있는 애들한테는, 어, 친밀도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친밀도 작업 같은 경우는 선물을 하시면 되거든요. 선물을 해가지고 이 친밀도를 올리시면 됩니다. 이 레벨 되시면 이제 한 번에 이제 이 기회가 생겨요. 기회가 생기는데 이 선택지에 따라서 많게는 백 개의 다이아, 적게는 오십 개의 다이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아마 뭐 족보 같은 게 아마 풀릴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 풀릴 것 같아요. 어, 백 개 받는 조합을 먼저 빨리빨리 해가지고 다이아를 모아가지고 뭐 뽑기에 쓴다든지 여러 가지 상점 구매에 쓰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밀도를 하나의 이 캐릭터에다가 몰빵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친밀도를 대부분 이제 이 레벨로 맞춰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레벨에서 또 사 레벨 올라가는데 이 재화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스토리가 있는 것들의 이 레벨씩, 어, 친밀도 이 레벨씩 쫙 만들어 주시고 보상을 받으시는 게 어떨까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내가 혹시 좀 가금러거나 좀 영웅이 많이 떴어, 캐릭터가 많이 떴어. 그러면 이제 얘를 육성을 할 때 보면은 돌파할 때 이제 에스에스알 오성에서 유알로 넘어갈 때는 이백사십 개의 조각과 친밀도 사 레벨이 필요합니다. 요런 경우에는 이제 친밀도를 사 레벨까지 먼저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유알로 넘어가기 위해선 친밀도 필요하다는 거 알아두시고, 내가 다이아가 좀 부족하겠다. 그럼 이제 여러 스토리가 있는 영웅들의 친밀도를 이 레벨씩 올리고, 어, 친밀도 보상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외에 내가 이제 좀 빠르게 유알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친밀도 사 레벨을 먼저 좀 우선순위로 잡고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다이아벌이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요거예요. 인벤에 들어가서 파이터 누르시면은 내가 얻은 영웅들의 도장 훈련이 가능하거든요. 어, 시련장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사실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거 백오십씩 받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영웅 하나, 하나당 백오십. 영웅 개수가 꽤 많죠? 그다음에 요걸로도 다이아를 꽤 벌 수 있습니다. 내가 뽑기를 하는데 아 조금 부족해. 그럴 땐 요렇게 다이아를 좀 수급하셔가지고 첫날에 뽑기 많이 하셔서 성장을 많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뽑기 한 이백 뽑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요거 지금 에스에스알 랜덤 파이터 나오는 것까지가 한 백 뽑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백 뽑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한 이백 뽑까지는 해가지고 내가 쓸만한 파이터들을 많이 모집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점 구매 우선순위입니다. 일단은 첫날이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주간 수-, 구매 백분의 일이죠. 어, 많이 구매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백 뽑이 요거에서 이제 파생되는 거예요. 첫 주는 요거 가능해. 어, 이거 정도는 해주는 게 좋다. 첫날에는 이백 뽑 정도 해가지고 많이 좀 그 어떤 캐릭터들을 많이 모으자. 그런데 이 픽업 소환권 구매는 조금 이제 비추드립니다. 픽업은 지금 K랑 쿨라라는 이제 물과 얼음의 레퀴엠, 여기서 이제 뽑기를 하는 건데 불과 얼음 소환해서 하는 건데요. 요거는 여기서만 뽑을 수 있어요. 한정 뽑기, 한정 뽑기, 픽업 뽑기인데 이게 이제 한정된 시간 안에 일주일 안에 뽑아야 되기 때문에 과금을 많이 해야 됩니다. 과금 많이 해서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건 좀 비추, 좀 비추합니다. 어, 만약 내가 뭐 K랑 쿨라를 좋아한다, 혹은 이 캐릭터 정말 좋아 보인다 하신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소과금러라면 요런 것보다는 그냥, 어, 파이터 소환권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가격이 오백이라서 좀 비싸요. 비싼 편이기도 하고, 저 K랑 쿨라만 주구장창 나오기 때문에 좀 뭐 그 선택지에 따라서, 어, 필요할 수 있겠지만 무소과금러라면 일단 우선순위는 요거, 그 다음에, 어, 좀 과금러다, 욕심이 있다 한다면 요거. 그리고 좀 뭐 K랑 쿨라도 유엘, 그 유엘까지 만드는 것도, 유알까지 만드는 것도 되게 좋기 때문에 네, 여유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는데, 보편적으로는 비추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그 다음 날에는 강철 메달 이거는 무조건 사시는 게 좋아요. 이걸 사가지고 이제 나의 이제 성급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사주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으로는 파이터 돌파, 돌파권. 요건 이제 유알을 만든 다음에 유알에서 유알 일성, 유알 이성, 유알 삼성 만드는데 캐릭터 돌파권이 엄청 필요합니다. 파이터 돌파권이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도와, 이 다이아를 좀 모아가지고 이 파이터 돌파권을 모을 생각입니다. 이건 이제 주간 구매 어, 최대 네 번밖에 안 된단 말이죠. 예, 횟수가 굉장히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성장에 좀 제동이 걸립니다. 그래서 아마 과금러분들은 나중에 과금하실 때 파이터 돌파권, 때, 돌파권 때문에 구매를 하시는 경우도 생길 겁니다. 예, 무과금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게 사야 됩니다. 안 사게 되면 유알을 만들고 나서 조각은 있는데 돌파권이 없어서 성장을 못하는 경우가 생길 거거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요거 구매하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도장에서 나오는 요거 친밀도. 친밀도 아이템 무조건 다 구매하세요. 예, 이 골드는 썩어 넘치기 때문에 무조건 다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협회는 일단 이거는 뭐 다 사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저도 살짝 모르겠어요. 이 초급이랑 중급 같은 경우에는 원래도 좀 컨텐츠 밀다 보면 자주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스킬 파편 같은 경우도 당장은 좀 모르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요거는 좀 보류해놨는데요. 가능하면 사는 게 맞긴 합니다. 할인도 하고 있으니까요. 웨폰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조금 이제 좀 더 고민을 해볼게요. 제가 계산을 때려보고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제 결서, 어, 결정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고 있죠. 이런 걸 이제 파편들을 모아서 나중에 육십 개, 백 개 모아서, 어, 이 아이템들을 이제 활성화 시킬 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내 덱에, 내 덱에서 어떤 이 웨폰들이 좀 주요할 것인가를 고려하신 다음에 이제 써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조금 모아뒀다가 구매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좀 합니다. 이것도 뭐, 어, 이건 뭐 주간 한정, 일간 한정 구매 횟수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그냥 모아놨다가 파편이 좀 충분하겠다 하실 때 구매하셔도 되니까 웨폰은 좀 넘어가겠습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 뭐 그닥 효율이 좋은 게 없어요. 어, 효율이 좋은 게 없어가지고 요것도 좀 보류, 요것 좀 보류해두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좀 더 공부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코스튬 같은 경우에는 이건 이제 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한정 구매, 어, 패키지에서 구매하는 건데, 이거 이제 스킨을 끼면은 내 큐가 이렇게 스킨을 끼고 이렇게 생겨집니다. 어, 시티 탐험가 큐가 되는 건데, 이제 이거를 끼게 되면요, 내 능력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생명력, 공격력, 방어력이 퍼센티지로 올라가요. 그래서 과금러들 같은 경우에는 요걸 사게 되면 또 이 스펙 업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아마 좀 비쌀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첫날, 어, 성장 팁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저거 뭐야, 덱 구성 팁, 여성 덱 추천, 여성 덱 공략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또 빌딩, 무한 빌딩,
最強の格闘家を目指して一緒にチャレンジしましょう。
무한 빌딩까지 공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